하나님과 동역하는 인간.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을 이끌어 에덴 동산에 두어 그것을 경작하며 지키게 하시고. 창세기 이 장 십오 절 말씀. 월요병인가 봐요. 우리는 가끔 힘없는 목소리로 이렇게 말합니다. 사실 누구나 흔히 경험하는 일입니다. 하지만 일요일에 예배를 드리고 쉬면서 재충전한 후에는 의욕적으로 한 주를 시작해야 마땅하지 않을까요? 마크 그린의 유명한 책 제목을 힘껏 외치면서 말입니다. 하나님, 월요일이라서 감사합니다. 우리에게는 진정 노동에 대한 기독교 철학이 필요합니다. 노동을 먹기 살기 위해 어쩔 수 없이 하는 고통스러운 일로만 생각하는 그리스도인들이 너무 많습니다. 오히려 우리는 분명 신석기 시대 농부였던 아담이 날마다 에덴 동산으로 힘차게 일하러 가는 모습을 상상해야 하지 않을까요? 하나님은 그분이 지으신 동산에 그분이 만드신 인간을 두시고 그것을 경작하며 지키게 하셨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은 의도적으로 자신을 낮추시어 아담과 협력하셨습니다. 물론 아담의 도움 없이 혼자서도 얼마든지 하실 수 있었습니다. 동산을 지으신 분이 바로 그분이니 동산을 돌보는 일도 충분히 가능하셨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분은 그렇게 하지 않으셨습니다. 내가 좋아하는 이야기 중에 어느 런던 토박이 정원사에 대한 일화가 있습니다. 어느 날 그는 꽃이 만발해 있는 자신의 다년초 화단을 목사님께 보여드렸습니다. 그러자 그 목사님은 정원사의 노고에 대해서는 한마디 말도 없이 계속 하나님만 찬양했습니다. 정원사는 지겨워하며 이렇게 투덜댔습니다. 하나님이 이 정원을 처음 만드셨을 때의 모습을 보셨어야 해요. 그의 신학이야말로 전적으로 옳습니다. 인간의 노고가 없었다면 이 정원은 황무지였을 테니 말입니다. 자연과 문화를 구분하는 일은 매우 중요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이 자연이라면 그것으로 우리가 만들어내는 것은 문화입니다. 자연은 원재료이고 문화는 시장에 내다 팔 재화입니다. 자연은 하나님의 창조물이고 문화는 인간이 경작하고 개발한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초청하여 그분의 일에 동참하게 하십니다. 노동을 하나님과의 협력으로 볼 때에야 비로소 그것은 인간의 특권이 됩니다. 오늘은 창세기 이 장 칠 절에서 구 절 그리고 십오 절을 묵상하시기 바랍니다.